우리 회사는 일보다 회식에 더 진심입니다. 일 끝나면 근처 이자카야 도장 깨고 있어요. 스미소 곤약이라고 시큼한 된장에 곤약을 찍어 먹는 요리입니다. 샐러드 메뉴가 없어서 채소로 절인 오신코를 주문했는데요. 일본식 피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맛있어서 또 가는 이유는 이 집이 닭 사시미를 잘하기 때문입니다. 닭 간을 조미 간장과 참기름에 번갈아 찍어 먹으면 항상 부족했던 철분이 바로 충족이 됩니다. 메뉴에는 없는 구운 생선이 있길래 저건 뭐냐고 물었더니 식구들이 먹는 거래요. 우리도 자주 오면 직원 아니냐고 저것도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원래 오뎅으로 유명한 집인데 저희는 여기 와서 닭사시미만 먹어서 오뎅을 잘 시켜 먹진 않았었는데 역시 여기 오뎅 맛집이에요. 여러 가지 메뉴를 고를 수 있고 그 많은 메뉴 중에서도 딱 이거밖에 못 골랐어요. 오뎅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는 무인데요. 국물이 잘 스며든 오뎅이 젓가락으로도 스르르 잘리는, 씹지 않아도 사르르 녹아버리는 그 달콤한 무 맛 너무 좋습니다. 일본 떡 모찌죠. 유부 주머니에 싸서 넣은 오뎅인데요. 떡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 매주 회식하는 회사원이라 맛있는 이자카야에 가서 먹은 메뉴들을 자주 올리고 있어요. 앞으로도 일본에 사는 회사원이 회식하는 영상을 자주 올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